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제는 피해자들만 남은 코인 루나코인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이슈부터 참 안타깝습니다. 현재 권도형의 상태를 알 수 있는 사건인데 수십억 손해봤다고 권도형 집에 찾아간 BJ 다들 아시죠? 16일 서울 성동경찰서에서 경찰 조사를 받고 나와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며 이렇게 말했던 BJ가 25일 주거침입 혐의로 조사한 뒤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BJ는 아프리카TV라는 곳에서 코인 전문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인데 방송을 하면서 루나의 20억 원을 풀 매수를 하고 돈을 잃어 집까지 찾아가게 된 것이죠. BJ는 경찰 조사 직후 취재진에게 권 CEO가 공식 사죄하고 가진 자금을 동원하든 어떠한 계획을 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인데 투자의 리스크는 본인의 몫이라는 말이 있지만 이번 루나 폭락 사태는 폰지 사기를 당했다는 느낌이 훨씬 강하다 보니 전 세계에서 이슈가 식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 이슈는 결국 사단이 났습니다. 오늘 20시 17분경 투표 마감되는 테라2.0 리빌딩 제안이 사실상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 시점 테라 validator의 79.80%가 투표 완료했으며 66.87%가 찬성, 20.65%가 기권, 12.14%가 거부권 행사, 0.34%가 반대의 표를 던졌는데 이 정도 결과면 테라 2.0 리빌딩은 통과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 2.0 리빌딩 제안은 기존 테라 네트워크를 테라 클래식으로 변경하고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없는 새로운 테라 블록체인을 만드는 게 핵심 내용인데 또 TFL 월렛이 airdrop whitelist에서 제거돼 테라는 커뮤니티 소유 체인으로 변경이 됩니다. 결국 고래들은 한 번 더 해먹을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이것을 빌미로 권도형 CEO 또한 재기를 해보려 하겠지만 생각만큼 쉬운 길은 아닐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다음 이슈는 6월 3일 14시부로 루나 거래 지원을 종료한다고 하는데요. 입금은 5월 31일 14시, 출금은 8월 31일 14시 종료되고 루나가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 발생된 수수료 수익은 전액을 투자자 보호에 활용하기로 결정했다며 공지사항을 올렸습니다. 다른 코인 사이트들은 이미 상장 폐지시킨 데도 많은데 빗썸은 왜 뒷북치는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 발생된 수수료는 투자자 보호에 쓰기로 했다니 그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현재 빗썸뿐만 아니라 업비트도 투자자 보호 개선책 마련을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사고는 권도형 대표가 쳐놓고 수습은 가상자산 거래소 대표들이 하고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인간이 번다고 하는데 딱 이런 케이스가 속담에 맞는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검찰은 도망간 권도형 대표를 수사할 방법은 없진 않다고 했으며 전 현직 검찰은 세 가지 방안을 거론했는데요. 첫 번째로 여원 무효화, 두 번째로 범죄인 인도, 세 번째로 국제형사 경찰 기구 수배, 이렇게 세 가지 방안을 거론했습니다. 어떤 소송이나 규제 조사에도 최선을 다해 기꺼이 대응할 것이라며 숨길 것 없다는 권도형 대표는 알아서 귀국할 생각은 없어 보이며 이런 경우 여권 무효화가 가장 효과적인데요. 아무래도 인터폴이나 범죄인 인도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절차도 복잡하다 보니 권도형 대표가 다른 나라 국적만 취득하지 않았다면 여권 무효화가 제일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하루빨리 권도형 대표가 돌아와서 피해자들 구제를 해주고 대책 방안을 이야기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루나에 대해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코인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